네, 한국 시간 시월 십구 일 이번 주 일요일이죠. 유에프씨 플라이급 랭킹 십사 위와 대결하는 우리 대한민국 플라이급의 희망 박현성 선수 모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박현성 선수님 원래 시차 적응이 좀 힘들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번엔 좀 어떠세요? 좀 괜찮으신가요?
네, 이번에는 일부러 그래서 좀 더 일찍 와서 이미 적응은 다 마쳤습니다.
오, 다행이네요, 완전. 저번에 미국 갔던 게 그래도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맞죠?
네, 그때 아마 적응 못한 게 경험이 좀 많이 부족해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많이 느낀 대로 일찍 와서 네, 잘 적응했습니다. 거의 일주일 만에 끝난 것 같아요.
어, 원래 한 구 일 정도 걸리셨다 했는데 이번에 이틀 더 빨리 끝났네요.
어, 네, 한 십 일, 구 일 걸렸던 것 같은데, 네, 이번엔 좀 잘 적응한 것 같습니다.
아, 네, 정말 다행입니다. 제가 형식적인 인터뷰 질문도 좋지만 진짜 구독자분들이 박현성 선수의 팬분들이 궁금해하는 점을 좀 질문으로 준비해봤어요. 좀 이렇게 스무스하게 경기 관련된 질문도 좋지만 진짜 박현성 선수의 매력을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서 그런 좀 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도 한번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난번에 일주일 전에 급오퍼를 받으시는 조건으로 소원권을 받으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소원권에 대한 정체가 뭔가 확실하게 밝혀지진 않은 느낌이거든요.
네, 네. 아, 그런가요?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어, 근데 저는 이제 다 다른 매체에서 좀 많이 했는데 그냥 제가 원하는 상대를 붙여주겠다 했어요. 근데 다는 아니고 어느 정도 선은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선택할 수 있었던 거는 아무래도 좀 십오 위에서 한 십일 위 정도 선수였는데 거기 중에 지금 경기가 가능한 사람이 이제 지금 상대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 선수를 제가 요청했던 겁니다.
박현성 선수 경기 텀이 지금 되게 짧아요. 거의 두 달, 세 달 만에 다시 경기를 하는데 혹시 이렇게 빠르게 경기를 잡은 이유가 또 있으실까요?
네. 예. 아니요, 이것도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고 그냥 이제 그 상대를 요청했는데 그럼 시월에 해. 그래서 제가 어 혹시 십일월이나 십이월은 불가능해. 그러니까 어 안 돼. 시월밖에 안 돼서 시월에 했습니다.
아, 그래도 또 한 번 거절하진 않으시고 바로 수락을 하셨네요.
아, 거절하면 이제 기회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또 다른 질문 드려보자면 그 양간동님 유튜브 채널에 나오신 적이 있으셨어요.
네네.
그때 나오셨을 때 이제 아 내가 해외 팀을 원래 아메리칸 탑팀을 가고 싶었는데 저번 경기 이후로 마음이 바뀌었다. 그냥 싸우는 거고 결국 내 기량을 발휘하냐 못하냐 차이인 것 같다. 외국 선수랑 크게 몸 섞을 필요는 없겠다라고 하셨는데 아직 생각이 유효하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네. 네. 어, 아니 이거를 잘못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외국 선수들이랑 훈련하는 게 필요가 없다가 아니고 저는 이제 제 시합 때 제 기량을 이제 발휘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얘기한 거였어요.
음.
네. 저만 잘하면 어차피 이기는 거라 가지고 뭐 외국 선수들이랑 몸을 섞을 필요 이런 게 아니고 굳이 뭐 무조건 외국에 나가서 훈련을 하는 게 이제 정답은 아니다라고 얘기한 거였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새롭게 손지수 선수와 손발을 맞춰보게 됐잖아요.
네네.
이전과 확실히 다른 점이 있다면 한 가지 정도 뽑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제삼자가 봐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진수 형이랑 이제 얘기하면서 느낀 거는 확실히 저보다 엠엠에이에 대해서 더 똑똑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좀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이런 부분에서 생각을 할 수도 있구나. 어, 나는 이런 부분에 생각을 못했네. 아, 내가 많이 부족했구나. 어, 이런 부분은 도움을 받아야 되겠구나라고 해서 어, 너무 좋았습니다.
완전히 손진수 코치님이 지금 몰두해서 집중을 해주고 계신 건가요?
어, 그쵸. 이번에는 작전도 다 세워주시고, 제가 시합 때 해야 될 무기도 알려주시고, 그것도 연습하고, 그리고 이제 좀 스파링 파트너들도 좀 불러서 같이 훈련시켜 주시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메인 스파링 파트너를 혹시 누구로 하셨는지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요번에 같이 한 거는 이제 플라이급 선수들이랑 같이 운동을 했었어요. 이제 네 명이랑 같이 스파링을 했었는데, 저는 이제 팀에서 훈련하면서 동체급이랑 스파링을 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음.
항상 페더급 정도 선수들이랑 맨날 운동을 했었어서 어, 좀 여러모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했던 파트너는 이제 이규현 선수랑 최병건 선수랑 그리고 이정현 선수 그리고 이제 박종태 선수라고 그 네 분이서 저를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다들 생각보다 실력이 너무 좋아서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음. 이정현 선수는 또 로드 에프씨 플라이급 챔피언이잖아요.
네네네.
그 이번에 방어전 승리도 예측을 하셨었나요?
어, 그쵸, 그쵸. 정현이가 당연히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번에 손진수 코치님을 만나고 또 새로운 걸 느끼셨다고 했잖아요. 좀 더 엠엠에이적으로.
네네.
그러면 다시 한번 풀캠프를 갖춰서 타츠로와 붙는다면 이길 무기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그 생각이 궁금합니다.
어, 어, 사실 잘 모르겠네요. 생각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음.
근데 뭐 이길 무기는 당연히 있지 않을까요? 선수라면.
그렇죠. 그리고 박현성 선수가 무패를 쭉 이어오다가 사실 격투 인생에서 처음 프로 전적에서 패배를 겪었잖아요. 사실 많은 선수들이 패배 이후에 꺾이기도 하는데 박현성 선수는 오히려 좀 절치부심해서 치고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주셨거든요. 패배 이후에 좀 정확한 감정이 좀 어떻게 되셨나요?
네. 어, 감정은 그냥 좀 일단 아쉬운 감정이 제일 컸죠. 뭐 과정이 어떻게 됐든 선택은 제가 하고 결과도 그렇게 나온 거라서 일단 아쉬움이 컸는데 사실 그 아쉬운 감정에 너무 빠져 있으면 제 삶에 일도 도움이 안 돼서 그냥 바로 털어버리고 제가 해야 될 거 정해서 바로 운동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진수 형한테도 바로 연락드린 거고 지고 나서 아, 더 뭔가 개선해야 되겠다, 발전해야 되겠다 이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 멘탈적으로 튼튼하신 게 결혼하시고 또 영향이 있으신 걸까요?
어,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렇게 생각도 하고 있고 와이프한테 엄청 많이 배우고 있어요.
음.
와이프가 멘탈이 엄청 강하고 와이프도 이제 예체능을 했다 보니까 예체능계에서는 저보다 선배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해주는 말들이 저한테는 많은 영감을 주었던 것 같아요.
오. 어, 되게 결혼으로 좋은 영향을 많이 받으셨네요. 네.
네, 저는 너무 잘했다 생각합니다.
어, <laughs> 되게 유부남 분들한테 듣기 어려운 답변을 받아봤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좋은데.
그러면 이번에는 이번 경기에 대한 질문 한번 살짝 해보겠습니다. 실바 선수가 유에프씨에서 구 전이나 뛰었어요. 그중에 사 승 사 패 일 무를 기록하고 있고 베테랑 선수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 베테랑 선수라는 타이틀에 대해서 좀 경계하는 게 있으실까요?
네네. 아니요, 그런, 그 점에서는 생각해 본 적 없어요. 뭐, 저도 시합 때 편합니다.
오.
그래가지고, 뭐, 긴장 물론 하지만, 뭐, 그냥 적당한 긴장 정도만 하고 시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베테랑이라고 해서 뭐, 그 점에 대해서는 크게 뭔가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Peace of Mind라는 링네임이 긴장 안 하시는 거랑도 좀 연관이 있는 걸까요, 그러면?
어, 그쵸. 제가 시합을 뛰면서 이제 많은 선수들이 시합과 이제 연습이랑 그 격차가 좀 크거든요. 대부분 선수들이.
음, 네.
근데 저는 그거를 줄이는 게 좀 정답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좀 찾다 보니까 닉네임을 그렇게 정한 것 같아요. 그중에 답 중 하나가 아무래도 좀 침착하게 하는 게 저는 정답 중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실바 선수와 박현성 선수 매치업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는 게 내가 실바보다 이 부분은 확실히 뛰어나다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어, 저는 다 제가 낫다고 생각합니다.
어, <laughs>
그냥 한방 파워가 있는 거? 어쨌든 유에프씨에서 이긴 게 다 케이오로 이겼거든요. 그래서 그게 사 연속 케이오였어요. 그리고 네 번 다 피니시로 이겼고. 뭐 아무래도 한방 파워는 있는 것 같은데 뭐 그거야 안 맞으면 그만이니까요.
그쵸. 안 맞으면 그만이죠. 그러면 이번 경기 혹시 예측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십니까?
아, 제 승리를요?
네네. 언제 어떻게 이길 것 같다, 이런.
모르겠네요. 그거는 제가 말을 잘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네.
저한테는 좀 악영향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솔직히 판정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근데 항상 판정을 생각했는데 피니시가 따라온 거였어요. 이게 사람이 항상 뭔가를 욕심내다 보면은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지지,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거 하고 거기서 기회가 났을 때 잡으면 피니시가 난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저는 판정 생각하고 들어갑니다, 경기 때.
유에프씨에 진출하기까지도 약간 그런 마인드로 좀 진행을 하셨나요? 욕심 안 내고 이런?
어, 아니요. 처음에는 그랬다가 이제 저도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깨달은 거죠. 매 시합마다 좀 다르게 생각하려고 했어요.
음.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더 긴장을 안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시합 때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지금까지 온 정답 정도 하나가 이제 욕심 안 내는 거.
마지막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박현성 선수 엠엠에이 스토리에 핏줄이 있으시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엠엠에이 스토리가 어느 정도 역사가 이제 있는 팀이고 한 선수 한 선수 다 같이 나이가 들어가고 예를 들면 뭐 화이트베어 선수도 이번에 은퇴전도 치렀고 이런 동료들의 동료들이 다 같이 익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으시잖아요.
네, 그쵸. 네네.
혹시 그런 모습을 보면서 박현성 선수도 좀 생각이 드는 게 있다거나 아, 차후에 나도 이렇게 준비해야겠다, 이런 모습이 돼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있으신가요?
어떤 부분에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냥 시간이 지나 흐르는 거에 대해서요?
네네, 이제 좀 더 다 같이 베테랑이 되는 나이가 됐고 뭔가 익어가는 나이가 되면서 느끼는 감정 변화 같은 게 있으실 것 같아서.
아, 아, 한두 명씩 떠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운동으로서 같이 운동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선수를 관두게 되면은 어, 볼 수 있는 얼굴들이 이제 좀 줄어들지 않을까요? 만난 횟수도 줄어들고 그냥 그런 점.
음. 네, 오늘 바쁘신데도 이렇게 인터뷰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제가 너무 팬이거든요, 박현성 선수. 새벽에 일어나서 목 나와서 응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되든 무조건 이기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